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김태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아날로그, 또다시 아날로그예요. 턴테이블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그러는데, 아, 그 전에 앞서서 그 저희 그 보시는 분들이 턴테이블, 뭐 카트리지나 이런 LP 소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좀 이해가 부족하신 초심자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서 오늘 시작은 턴테이블 고르는 요령에 대해서 좀 설명하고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턴테이블 고르는 요령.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피해야 될 턴테이블은 무엇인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너무 복합적인 기능이 들어간 턴테이블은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뭐 블루투스나 이런 뭐 잡다한 이런 기능들 들어가 있는 경우 그렇게 성능이 좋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요즘에는 어떤 경우는 뭐, 어, 포노 앰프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막 스피커, 앰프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그런 턴테이블도 많이 나오죠. 네, 그런 턴테이블은 사실 소리가 좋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턴테이블은 진동이, 진동을 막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진동이 이렇게 턴테이블에 전해지면 그게 LP로 전해지고요. 그리고 LP를 읽는 카트리지에 전해집니다. 카트리지는 소리꼴의 아주 작은 그 미세한 그 움직임들을 읽어서 그걸 증폭시켜서 소리를 내는 건데, 거기에 진동이 들어가면 뭐 디지털 기기와는 뭐 천지 차이로 훨씬 더 음질이 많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뭐 앰프나 스피커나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적용된 그런 턴테이블은 좀 피했으면 좋겠습니다. 김편님은 그런 부분에서 좀 좋은 턴테이블 고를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이제 예전에 우리 나온 이제 청소년기 때 그 마이마이라고 이제 카세트테이프를 이제 휴대용으로 이제 들고 다녔거든.
네. 네.
그때 가장 스트레스를 받았던 게 모터였어.
아, 그렇죠.
좀만 지나면 늦어지고 늦어지거든.
네. 네, 네.
그러면은 우리 또 사람기가 또 청소년기 때 얼마나 예민해.
그렇죠.
어, 테이프 늘어지는 건 진짜 음질 나쁜 건 참아도 테이프 늘어지는 건 진짜 못 참거든.
네. 뭐 피치가 이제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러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모터.
예.
그러니까 역시 턴테이블도 핵심은 구동계이다 보니까 그 해당 브랜드의 모터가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는지 그 평판이 좋은 브랜드가 나는 가장 어, 먼저라고 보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역시 턴테이블은 다른 디지털 오디오 기기보다 역사가 오래됐잖아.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옛날부터 이 아날로그 턴테이블 만들던 회사, 그 회사는 아무래도 품질이 괜찮을 확률이 높지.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 노하우라는 거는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비록 그 제작사 자체는 뭐 망하고 부침이 있다 하더라도 그 명망은 계속 되는 것이니까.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볼 듀얼 역시 어, 그런 브랜드가 아닐까 싶어.
네, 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오디오 브랜드가 이제 종합 브랜드들이 있고 특정 그 카테고리의 제품만 생산하는 또 브랜드가 있잖아요. 그 턴테이블도 그런 것 같아요. 보면은 여러 가지 제품들을 뭐 스피커, 앰프 뭐 다 만드는 회사들도 있지만, 어, 어떤 경우는 이제 턴테이블 혹은 턴테이블 톤암, 카트리지 요것들만 만드는 회사들도 있고, 그 중에서 뭐 추천을 하라고 하면은 진짜 브랜드를 그냥 그 초심자분들이 많이 보시니까 유튜브에서는 브랜드를 그냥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콕 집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추천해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어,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레가, 그리고 같은 영국의 린이라는 턴테이블, 그 다음에 어, 또 생각나는 건 독일의 클리어 오디오, 그리고 뭐 제가 쓰고 있는 독일의 또 트랜스로터, 그 다음에 뭐 미국의 브이피아이도 있고요.
음.
김편님은 좀 추천하고 싶은 브랜드 뭐 있을까요?
음. 난 거기에 보탠다 그러면 에스엠이.
네. 아, 에스엠이 최고죠.
어, 에스엠이가 이제 그, 어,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소식은 이제 토나, 톤암을 이제 단품으로는 이제 그 만들지 않기로 해갖고 좀 아쉬움을 줬지만은 그래도 뭐 모델 육 뭐 여러 가지 또 이제 완전 풀로 말 그대로 시너지라는 그 턴테이블이 나왔고 아마 이제 깜짝 놀랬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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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안에 크리스탈 케이블도 쓰고, 어?
그렇죠.
그다음에 나그라 phono 앰프도 쓰고, 그 에스엠이가 또 괜찮고, 그다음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이 시청실에서 쓰고 있는 이제 테이프, 턴테이블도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그 독일 브랜드이긴 하지만 모터가 지금 한 삼 년째 쓰고 있는데 정속 주행하는 걸로는 내가 진짜 감탄을 하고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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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브랜드도 역시 괜찮은 것 같고,
네. 어쿠스틱 솔리드.
어, 어쿠스틱 솔리드의 어, 클래식 우드라는 모델인데, 어, 그, 그 정도 추천, 진짜 자신 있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것 같아.
네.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외에 그 또 일본 브랜드들도 추천해 줄 만해요.
아, 그렇지.
뭐냐면은 일본 브랜드가 워낙 뭐 팔십 년대, 칠십, 팔십 년대 이 당시에 전 세계 턴테이블 시장을 막 지배했을 만큼 음. 그때는 뭐 지금의 야마니 뭐 켄우드 그 당시 거의 일본을 대표하는 그런 오디오 메이커들이 다 턴테이블을 만들었었죠, 사실.
그렇지.
심지어 막 빅터, 음. 지금의 이제 테크다스를 만들고 있는 그 엔지니어들이 사실 미국 그 일본의 마이크로세이키 출신 엔지니어들이고, 그리고 가격 대비 성능 턴테이블들은 일본이 잘 만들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데논, 그 다음에 마란츠, 그 다음에 또 뭐 오디오 테크니카나 티악, 이런 브랜드들.
티악.
입문할 때는 음. 이런 브랜드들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야마 플래그십 지티 오천도 그것도 거기 플래그십이지만은 그래도 아주 비싼 가격대는 아닌데 어, 상당히 인상적인 제품인 것 같아.
아, 예, 예. 네.
그리고 그 다이렉트 드라이브의 어떤 창시자 하면 세계 유행을 시- 어, 시킨 그 테크닉스.
예. 네. 아, 테크닉스. 예.
어,
몇 년 전에 이제 파나소닉에 인수되긴 했지만 브랜드가 없어지지 않고 계속 새로운 모델 나오고 있고, 요즘에 좀 꽤 비싼, 예, 가격대의 그런 제품들도 나오고 있어서 좀 반가운데요.
음, 그렇지.
오늘은 그 중에서 독일의 듀얼이라는 브랜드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그래요. 듀얼. 듀얼이라고 하면은 제가 기억하는 듀얼은 제가 예전에 이런 오래된 그 턴테이블, 기계식, 완전 수동 기계식 턴테이블에 한참 빠져 있을 때 일이일구, 뭐 일이이구 이런 턴테이블을 썼었는데 그게 듀얼 제품이었습니다.
음,
이게 속도 버튼, 그러니까 플레이를 딱 시키면 착각 소리가 나면서 시작을 하고, 뭐 스탑할 때도 그렇고, 이게 마치 정말 옛날 아날로그 시절 그 시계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작동을 해요.
음.
그래서 되게 재밌었는데 오늘 듀얼의, 어, 듀얼의 현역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CS418. 일단 듀얼에 대해서 지금, 지금의 듀얼은 과연, 어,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김편님한테 좀 설명을 맡겨드릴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독일 브랜드고 처음에 이제 이 슈나이더 형제가, 그러니까 슈나이딩거 형제가 처음 작업실을 갖기 시작한 거는, 갖고 작업을 시작한 거는 천구백 년으로 잡고 있거든.
네.
어, 그렇지.
막 이십 세기 초반이죠.
그러니까 천구백 년을 기준으로 해서 얘네 뭐 오십 주년 모델 나오고 칠십오 주년 모델 나오고 하는 그 기준점은 천구백육, 천구백 년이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회사를 차린 거는 천구백칠 년이야.
무려. 네. 네. 네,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그- 그게 약간 헷갈리기는 한데 천구백칠 년이고, 그러다가 이 듀얼이라는 말을 쓰게 된 것은 그 당시에 이제 이 모터를 태엽을 돌려서 하는 모터가 대부분이었는데 여기다 이제 전기, 전기로 돌아가는 모터 두 가지로 다 작동이 가능하다.
음. 네. 아, 네. 네. 네.
왜 이걸 두 개를 놓냐면은 그 당시 유행하던 portable 그라마폰 때문에 그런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들고 다니는 축음기를 위해서 태엽으로도 작동하고 그 모터가 전기로도 작동을 하는 거였지.
네, 네.
그래서 듀얼 모터라는 말을 썼고, 이 듀얼 모터가 결국 듀얼 포노스라고 얘네 브랜드가 된 거야.
네. 네. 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천구백칠 년부터 해갖고 그 다음에 듀얼 포노스가 됐다가 그다음에 몇 번의 이제 인수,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이 년에 좀 안타깝게도 파산을 해, 듀얼이.
네. 그렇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몇 번 피인수 과정을 거쳤다가 지금 현재 그, 그러니까 모회사, 묘, 묘, 모회사는 디지씨라는 회사고, 하지만 지금 여기 붙은 이 씨에스라는 이 모델들을 직접 만드는 데는 알프레드 파렌바크라는 별도 회사야.
네. 네, 네. 네. 네, 네.
그 회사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상트 게오르겐에 있는 얘네 듀얼 오리지널 생산 설비를 몽땅 사들였어.
네. 그대로.
어, 그리고 듀얼 턴테이블 제작에 대한 모든 라이센스까지 사들여갖고 그 originality는 지금 알프레드 그 회사에서 지금 나오는 이 듀얼 씨에스 넘버로 시작하는 턴테이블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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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보면은 최근 몇 년간, 한, 아, 최근 한 십 년간 계속해서 이제 LP가 엄청 다시 유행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LP 시장 내에서도 보면 그 제작 쪽에서 예전에 이제 맥이 끊겨가지고 그 pressing 기기들이 이제 놀고 있었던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음,
그런 것들을 어떤 새로운 회사가 다시 사들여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보수를 하고 해가지고 다시 또 LP를 생산하는 데 쓰고 있거든요. 네, 그런 그 LP 생산, 생산하는 그쪽 진영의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듣는데, 턴테이블도 그런 메이커가 꽤 많아요. 보면은 예전에 한창 턴테이블을 많이 생산하던 메이커들이 이제 생산 공, 공장이라든가 이런 거를 그냥 놀리고 있다가 다시 요즘 LP 붐에 이제 휩쓸려 가지고 다시 또 턴테이블을 생산하는 그런 업체로 다시 또 변신하고, 어, 그리고 듀얼이라는 이 이름도 다시 또 새로운 그 회사가 다시 그 판권을 사들이고, 예, 그렇게 해서 다시 재생산하는 모습.
그렇지.
그 LP나 턴테이블 좋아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되게 좀 반가운 소식들입니다.
그렇지. 듀얼이 지금도 생산된다는 거는 아날로그 애호가들 입장에서는 정말 뭐, 어, 선물이지, 선물.
네. 네. 반갑죠, 아주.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듀얼 턴테이블은 씨에스 사일팔이라는 모델이에요. 저는 예전에 그 듀얼 막 빈티지 모델을 쓰고 그랬을 때는 idler 방식 뭐 이런 것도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새롭게 그 지금 생산되고 있는 듀얼을 보니까 어, 벨트 드라이브의 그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주 예전 턴테이블에 비하면 그래도 좀 세련됐습니다.
음,
하지만 예전 그 클래식한 분위기는 그대로 또 유지하고 있어요.
음, 그렇지.
네.
일단 미니멀한 디자인에다 필요한 것만 있지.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완전 수동이지.
네, 네.
하지만은 얘네 이 듀얼이 또 각광을 받았던 거는 풀 오토매틱이 진짜 많았거든.
맞아요.
근데 현재는 그러니까 어, 씨에스 사이구 그 모델이 지금 시작부터 끝까지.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LP 플레이가 끝이면은 딱 tone arm이 들어 올려져 갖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어, 풀 오토매틱이고, 그 다음에 이 씨에스 사일팔하고 요 상급기인 씨에스 오일팔은 완전 수동 매뉴얼로 작동을 하는 거고.
네. 오토 리턴. 네. 네. 네, 네. 네. 어, 슬슬 이제 좀 살펴보죠. 전반적인 이 기본적으로 이 plinth, plinth는 엠디에프예요.
그렇지.
엠디에프고 꽤 좀 두께가 있어서 좀 안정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 받침은 elastomer 재질로서 이제 진동을 좀 흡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 이제 plinth, plinth 위에 이제 이게 저거죠. 플래터.
플래터.
플래터 위에는 이제 고무 재질의 매트가 있고 밑에 이제 플래터가 있고, 이걸 좀 잠깐 열어볼까요?
음.
예, 요거를 걷어내고 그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 안에 보면은, 어, 모터가 잠깐 보이죠? 네, 이것도 떼볼까요 한번?
음.
네, 요거를 벨트를 걸어, 모터에서 걷어내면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플래터. 마치 옛날 릴테이프 그 케이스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게 스핀들이 있고 밑에 부싱이 있고 옆에 이제 모터가 디씨 모터가 달려 있고요.
디씨 모터가 있고, 음.
여기에 이제 벨트를 거는 풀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속에는 이렇게 고무 벨트가 음.
고무 벨트가.
여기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 모터에 걸면 이 안에 이 부분을 이제, 어, 회전시켜서 전체 플래터를 돌리는 이런 방식이죠.
그렇지. 음.
예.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tone arm. 어, tone arm은 스트레이트 직선형 tone arm이고요. 여기 headshell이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어, 뒤에 이제 static balance라고 그럽니다. 뭐 한, 한번 그 제이씨코라 뭐 이런 거 설명할 때 한번 얘기는 드렸었는데, 이제 뒤쪽에 이 추가 하나 달려서 요거 자체만으로 어, 무게를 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옆에, 옆에는 이제 anti-skating, anti-skating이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이 회전하는 이 플래터는 플래터에 이 카트리지를 올리면 카트리지가 안쪽으로 힘을 받습니다. 안쪽으로 완전 갑자기 빨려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LP를 제대로 평탄하게 읽어드리기 힘들기 때문에 밖으로 예, 힘을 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anti-skating이에요.
그렇지. 어.
안쪽으로 스케이팅 되는 거를 아, 막아준다, 뭐 그런 의미에서 anti-skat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막아주는. 음.
그래서 anti-skating은 침압과 일반적으로는 동일하게 이렇게 맞춰줘요.
그렇지. 음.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카트리지와 phono, 이게 phono 앰프가 내장돼 있죠?
그렇지.
네, 네,
엠엠 phono 앰프가 어, 자세한 스펙은 나와 있지 않은데, 그러니까 엠엠 phono 앰프가 지금 내장돼 있고, 카트리지도 엠엠 phono 카트리지가 그냥 기본으로, 그러니까 오토폰 투엠 레드가 장착이 돼 있어 갖고, 집에 phono 앰프가 없으셔도 만약 이 카트리지를, 카트리지를 계속 쓰신다면 그냥 일반 프리앰프나 인티앰프에 연결하시면 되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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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래서 phono 앰프가 내장된 거는 상당히 좀 편리하긴 해요. 그리고 phono 앰프가 내장됐다고 해서 턴테이블 성능이 특별히 떨어지지 않습니다. 음. 물론 외장 phono 앰프 더 좋은 거를 어, 매칭해서 쓰면 더 좋은 음질을 음. 들을 수는 있죠.
어, 그러니까 실제로 이걸 한 며칠 동안 이 시청실에서 들 때는 어, 내장 phono 앰프도 활용을 했지만은 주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다른 그 올릭 phono 앰프에 연결을 해서 지금 이제 엠엠 카트리지로 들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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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하나, 어, 속도 조절에 관해서인데요. 이건 기본적으로 삼십삼 회전과 사십오 회전 두 가지 그 회전 그 속도를 지원하는데, 어, 여기에 더해서 칠십팔 회전도 지원을 해요. 칠십팔 알피엠. 그 옛날에 있었던 그 뭐 싱글 판들 뭐 이런 것도, 어, 바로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며칠 이거를 직접 만져보고 또 LP를 돌려보고 하니까 정말 필요한 기능만 제대로 갖춘, 그리고 또 이 가격대가 정말 착하잖아.
네. 가격대가 엄청 착하더라고요.
음, 음.
<laughs> 네.
그런데 이 뭐 흔들림 없는 뭐 진짜 회전 속도라든지 와우엠 platter flutter도 좀 체감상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그 다음에 삼십삼 회전 멈추고 달리고 하는 것도 되게 빠르더라고.
네, 네. 네. 네, 네.
음, 그리고 어, 이 부 그 음질 퍼포먼스 편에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기본 제공되는 오토폰 투엠 레드 엠엠 카트리지도 깜짝 놀랐어.
네.
어, 어, 되게 좋은 소리를 뽑아내주더라고.
아, 네. 네. 저도 한동안 이 예전에 이제 서브로 쓰던 턴테이블에다가 투엠 레드랑, 아, 투엠 레드를 처음 듣다가 어, 가격 대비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 상급 있죠? 투엠 블루? 그거를 또 구입해가지고 쓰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블루. 음, 음.
네.
그리고 이건 이제 headshell도 쉽게 찰, 탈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위에 나사로 해서 다른 카트리지도 물론 어, 자기가 좋아하는 카트리지 낄 수가 있지.
네. 네. 네.
한 가지 좀 아쉬운 면, 아쉬운 게 하나 있는데, 저는 이 매트, 매트가 이게 옛날 방식이에요.
음.
사실 옛날 턴테이블들에도 이런 그 고무 매트가 있는데 요것만 좀 더 좋은 걸로 바꿔주면 더 좋지 않을까.
음. 그렇지.
예, 뭐 이 상태로 그냥 써도 문제는 없는데, 어, 매트를 요즘에 또 좋은 것도 많이 나오거든요. 네, 매트 정도만 바꿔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뭐 펠트나 코르크 뭐 요즘 많이 나오니까 그런 거 이용을 하면은 또 거기서 오는 그 미세한 또 음질 차이가 변화가 재밌거든.
네네. 네. 또 재, 그렇죠.
음.
네. 어, 여기까지 그 CS418 듀얼에 대한 그 브랜드에 대한 얘기, 그리고 좋은 턴테이블을 구하는 방법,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이어서 그 턴테이블의 실제 그 퍼포먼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